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한번 준비해 주시고.
조용히 좀 해주세요. 조배숙
뭘 조용히 해요 지금? 마음대로 순서를 바꾸고 말이야. 예?
시간 잠깐만 멈춰주십시오.
위원장이 이랬다 저랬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그럼 조용히 하면 너 시켜준다?
예?
조용히 해주세요.
최혁진 의원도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조용히 해주세요.
본인이 하는 순서가 아닌데 그렇게 나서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의를 지키세요.
무슨 예의를 지켜요?
예의가 없잖아요.
이렇게 마음대로 회의 진행을 하는데
기본이 안 됐잖아요.
왜 시간을
어떻게 아프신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멈춥니까? 왜 시간을 멈춰요?
병원 한번 가보세요 위원장님.
장관님, 네.
왜 시간을 멈춰요?
우리 문재인 정부 때 우리가 이제 반도체 산업이나 자동차 먹고 살기가 어렵다 그래서
왜 시간을 멈춰요?
도대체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방위 산업을 주력 산업으로 키우는 기틀을 다지지 않았습니까?
예? 부끄러운 줄 아세요?
위원장이 일어나서 항의하면 시간 멈추지 뭐 하는 거야
그 결과로 인해서
제정신이에요?
도대체? 이게
2023년에는
뭘 태도를 봐가면서
국감이에요?
제가 보니까 이제 매출이 20조를 넘어섰고
발언권을 줘?
아니,
올해는 100조를
발언권 당신 거야?
아니
넘어갔습니다.
당신 거라고?
아니
당신이 지금 뭐예요?
그리고
상임위원장이 자기가 준
당신이 지금 뭐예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당신이 지금 뭐예요 위원장님?
말 조심합시다.
어? 지난번에도 송석준
마음대로 중단하고 마음대로 시간 조절하시는 거야?
1분도 안 주시고,
순서를 바꾸고
폭언을 해요.
아 1분도 안 주시고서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복원이라뇨?
위원장 와서 폭언을 하면은
바로 입법 공격이에요.
아 또 질서 유지가
위반이에요.
의장으로 말씀하는 게 지금 하는 지시 바로 복고예요, 복고.
아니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어떡해요? 예?
그다음에 여기는 또 발언권을 안 주고 지난번에
자리로 앉으십시오.
동료 의원들의
송석준 의원님 발언권 안 주시고
아니 내가 무슨 위원장한테
국정감사권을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잘 보여야 될 이유가 뭐 있어요?
훼손하고 유린하고
예? 잘 보여야 될 이유가 뭐 있어요 내가 위원장한테?
부끄러운 줄 알지?
뭐 하는 겁니까 정말? 아니 동료
특강 중단해요.
공정하게 주시면 누가 항의합니까?
자리에 앉으십시다.
도대체 이게 대한민국 정상적인 나라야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자리에
이게?
우리가 지금 학생입니까?
앉으세요. 그러면 자리에 앉으세요.
우리 다 위원이에요.
폭도도 적당히 어?
태도를 보고 질서를 바꾸다니 무슨 말이에요 그게 지금?
엄격하게
송석준 의원님,
사과하세요 빨리!
자리에 앉으세요.
곽규택 의원님 발언권을
사과하세요!
아니
사과하세요!
예의를 최대한 갖춰주려고 해도 해도 더 이상 이건 용서할 수 없어요.
뭐 장난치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 앉으십시다.
장난치는 거냐고요? 사과하세요!
장난이라니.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나한테 사과하세요 추미애 위원장!
그만하세요!
사과하세요!
어제 하루 종일
사과하세요!
어제도 발언권을 안 주시고
국정감사권을 박탈하더니 오늘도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사과하세요 빨리!
무슨 짓이야?
그저께 송석준 아니
뭐 어땠는데 내가? 뭘 어땠는데요?
이 가을에 왜
언제 위원장이 발언권을 빼앗았습니까?
사과하세요 사과!
사과를 누가 해야 합니까?
아주 목
육성하시면서
추미애
터져요, 목 터져.
아니 우리한테 발언권 주셨습니까?
위원장이 나한테 하세요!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의사진행발언 화요일날도
수시로 동료
예?
의사진행발언 주셨습니까?
위원들의
동남지 않아요?
자리에 앉으십시다.
국정 감사권을 갖다 박탈하고 왜곡하고 훼손하고
앉아요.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
앉아서 얘기하세요.
지금 국방장관하고 국무위원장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너무 무례해요.
어디 있습니까?
자리에 앉으세요.
김용민 의원도 위원장 했으니까 들어보세요.
아니, 동료한테
아니,
누구 성격 없는 줄 알아요?
자, 국회의장 불러와요.
법 위반입니다.
추미애 위원장 사과하세요 빨리!
자, 저 우리 법사위 수석 국회의장 불러와요.
사과하세요!
이게 국정원이야 이게.
사과하세요 빨리!
국회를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고 한 사람을 이렇게 되는 거야.
누가 누구를 난장판 만든다고 그래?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예, 아유.
강규백 장관님
아니 말이지.
하루 종일 말이에요. 들어가세요.
국회가 추미애 거요.
이게 하는 거 맞아요 지금?
법사위가 추미애 거야.
곽규택 의원님 발언을 어제도 뺐더니 오늘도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무슨 사유물 취급하듯이. 예?
하루 종일 깽판만 치고 말이에요.
아예
너무 유치해, 너무 유치해.
국정감사가
계세요.
아니,
예?
하루 종일 깽판 치고.
추미애의
우리
하루 종일 위원장을
애완동물이요.
동료
괴롭히잖아요.
예?
의원이에요.
장난감이요.
어떻게 발언하는 아니
상식적인
동료 위원들의 장난감이요.
사과하세요 빨리! 빨리 사과하세요!
수 있습니까?
곽규택 의원 사과하세요.
이 공개적으로 알아서
완전히 폭력이야.
기본적인 예의 지켜야 돼요.
사과하세요!
뭔 사과를 해요? 말도 좀 해야죠.
말도 심하죠. 태도를 보고 질의를 준다니 무슨 말이에요 그게 지금?
최혁진 의원 뭘 거예요?
내가 그러면 추미애 위원장님 봐봐 그럴까?
계속 조롱을 했지 않습니까?
동료 의원들 지켜봤잖아요.
위원장을 계속 모욕했지
이게
뭔 조롱 새끼 뭐 보지 않은
않아요?
이거 장난도 아니고
조롱? 추미애네 조롱 새끼.
때가 있었어요?
곽규택 의원 손대지 말고 일로 오세요 그냥.
한 번이라도 한순간이라도 조롱할 때가
기본을 지키세요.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있었어요?
하루 종일 그러더만.
뭘 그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잔소리하고.
말도 안 섞었어. 말도 안 섞었어. 보기 싫어서.
어제도 그러더니 오늘도
아니
기본을
그러고
보기 싫어서
지켜야지 기본을.
말도 안 섞었어 오늘.
어떻게 국민의 대표인 헌법기관에 국정감사권을 함부로 이렇게 장난으로 짓밟고
오늘도 그러고 아까 추미애 위원장이 그렇게 발언하실 때 우리
뭘 떠들더만.
훼손하고 중단시켰어요.
어이 나 보세요. 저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위원장이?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예의를 지키세요.
아니
예의를.
저런 비상식적인.
동료 의원이에요.
국회의장 오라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나이 먹은 자리로 가세요.
도대체 이게 국회야 이게?
우리 아는 사람이니까 다 계세요.
의원님들도 들어가세요.
그런데
조용히 하시고.
아니 여기 무소속인
태도를 봐갖고 발언을 주니 안 주니 그런 얘기를 합니까?
국회 사무총장 불러요?
그 앞에서 계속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일이에요?
내가 뭐 그런 뭐 무릎 꿇고 막 추미애 위원장한테 발언권 주세요 그런 줄
조롱을 하니까 그렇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알았어요?
저 앞에서 계속 조롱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조롱을 보시게
그래서 건방지게
아니 송석준
말끝마다 조롱하고
여기는 끝나는 2분 더 하라고 하고 됩니까?
나경원 의원님 이게 뭐 하는 거야? 다 해봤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위원장님 앞에서 왜 거기서 계속 조롱을 하고
이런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
뭐 육삼위원
그래요?
누가 조롱을 해요? 위원장이 이렇게 멋대로 상임위를 운영하는 이렇게 멋대로 하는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
법사위원장이면은 뭐 내가 뭐 무릎 꿇고 뭐 질의권 달라 그럴까?
뭔 멋대로야?
이렇게
사과하세요 빨리!
아니 그러면 어떻게
멋대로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국무위원이 와.
항의를 안 합니까?
사과하세요!
위원장이 어디 있어요?
정말
사과하시라니까 멀쩡해!
송석준 의원님 1분도 안 주면서 자기 태도를 1분 주고 뭐
와, 더 찍어 진짜. 아니 찍어서 다 알려오세요. 세상에.
곽규택 물러나!
하는 겁니까? 뭐 하는 거예요?
세상에.
어?
태도도 너무합니다.
육선생이나 돼갖고
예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추미애 위원장님 몇 번 말씀하실 때 다 참고 있었어요.
정말 뭐하는 거야 이게 정말. 다 모범을 보여야 될 육선이라고 있는 거야.
송석준 의원님 1분 1분 안 주면서 2분을
도대체 지금 법사위가 뭐 장난치는데요?
먹고 살고 하고 송석준 장난으로
이게 진실규명은 누가 합니까?
태도를 보고 질의권을 준다?
어제도 하루 종일 발언권 안 줬더니
법사위원장이 무슨
법사위가 자기 사유물이야. 예?
이게 추미애 위원장 사유물입니까? 진짜
뭐 그렇게 존엄한 존재인 줄
자,
이게 말이 됩니까?
알아요?
말이?
네, 죄송합니다. 우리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요?
행자부 장관 오늘
나한테 죄송하라 그럽니까?
어제에 이어서
부끄럽잖아요, 지정관이.
국정감사를 공개하지 않고 나와주신
오늘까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국민의 의원님들 부끄럽습니다. 빨리 앉으세요.
뭐가 부끄러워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이렇게 사람을 봤어요 지금?
당신
예?
개인적으로
회의시간 이게 무슨 꼴이에요?
최대한 거듭 반복하는 합니다.
이게 무슨 꼴이야?
더 이상 국정감사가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감사 중지를 선포하겠습니다.
존엄 미해네, 존엄 미해. 예?
아니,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질의권은 법사위원장이 나한테 주는 게 아니고 내 권리예요.
하루 종일
바람 하지 마세요.
조용히 하세요.
끼어들지 말고.
인간 같지 않은 인간하고 이야기 안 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네, 위원님들께서 보셨다시피 대단히 참담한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clears throat> 회의의 방해는 사실 저에게는 매우 공포스러웠습니다. 사실은 그 공포감을 이 자리가 워낙 엄중한 자리, 책임감이 있는 무거운 자리이기 때문에 개인이 아무리 공포를 느낀다고 해도 그것을 표현하기는 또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그 법사위원장이 공포스러우면 우리 질서를 어디서 <clears throat> 질서를 복구할 수 있는 힘을 또 찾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공포나 이런 것들을 그 감정마저도 표현하기 어려운 자리에 있는 것인데요. 의도적 파행 유도를 반복적으로 해왔고, 지난 어제의 그 국정감사장에서도 역시 아까 폭언과 이 위협, 위화적인 행동을 반복적으로 했던 곽규택 의원이 지속적으로 위원님들이 질의 시간을 가지고 질의를 하면 본인의 그 판단이나 생각과 배치되는 발언이 나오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면서 해당 위원들에게 반말이나 또는 조롱 섞인 말로 발언 방해를 한다든가 의사진행 방해를 하면서 특히 옆에 앉아있는 나경원 의원과 함께 지속적인 소음, 소란을 내면서 거의 증인의 발언이나 위원님들의 질의 내용이 저에게 들리지 않습니다. 사실은 마이크 음으로 국민들은 방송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지만 이 가장 가까이 앉아있는 저는 이 거의 위원님들의 질의 내용과 이 관계자들, 피감기관이나 증인 또는 참고인의 발언 진술을 자세히 뚜렷하게 듣지 못합니다. 두 분이 워낙 지속적으로 방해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걸 듣지 못하면 진행을 원활하게 해낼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는 국회 내에 최고령자이신 박지원 의원님이 계시는데 때로는 직격을 합니다. 반말로 당신이라고 한다든가 그런 그냥 성명을 바로 불러버린다든가 하는 그런 매우 무례한 짓을 하는데 사실 저에게도 뭐 아까 이 최혁진 의원님께서 그런 표현을 했었는데 제가 들은 말을 사실은 제가 토해내기가 대단히 거북하고 민망합니다. 어제 대법원 국감에서는 의도적으로 국감 방해하면서 오늘과 유사한 말을 뱉었습니다. 정신 차려라 라든지 또는 제가 대응을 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저의 문건을 읽고 있으면 그걸 빤히 쳐다보면서 그거 읽히기는 하냐, 읽을 줄은 아냐 하는 그런 비아냥을 지속적으로 반복한다든지, 오늘도 역시 아까 그 소란 속에서 들으신 것처럼 정신 차려라, 기먹었냐, 학교는 안 다녔냐, 꿀리는 게 있냐 등등 평상시 제가 어디 가서 들어본 바가 없는 말을 반복적으로 제 사실 여기 뭐 거리가 1m 조금 남짓 됩니다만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비아냥과 조롱성 발언을 지속적으로 들으면서도 제가 그냥 이것을 그냥 반응을 하면 회의가 깨질 것 같아서 지금까지 며칠간 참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 방금도 어디서 건방지게라는 말과 함께 손찌검을 하는 듯한 태도, 또 내려칠 듯한 위협을 가했던 것이죠. 네가 존엄이냐 존엄미애냐 하는 말은 오늘뿐만 아니라 뭐 계속 반복적으로 해온 말입니다. 두 분이 함께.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사실은 제가 질서유지권 차원에서 국회법 제102조에는 의제와 관계없거나 허가받은 발언의 성질과 다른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금지 조항이 있고요. 또 국회법 제146조에는 의원들이 모욕 등의 발언을 금지하도록 돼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모욕하는 그런 발언 해서는 아니 된다 돼 있고요. 또 147조에도 의원은 폭력을 행사하거나 회의 중 함부로 소란 행위를 해서 다른 사람의 발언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명시적으로 규정이 돼 있어서 제가 곽규택 의원을 향해서 이 발언을 방해하는 행위를 제지하면서 발언 순서를 변경하겠다. 좀 조용하게 다른 사람의 발언을 경청하고 다른 분들이 발언을 할 수 있도록 협조해 달라는 취지에서 발언 순서를 후순위로 미루는 조치를 취했더니 이제 그와 같은 폭언과 폭력을 퍼붓는 그런 일을 벌인 겁니다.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질서유지권 발동에도 응하지 않고 의도적 파행을 유도하면서 사실 저는 지난번 본회의장에서 나경원 의원이 김민석 국무총리를 향해서 당신이 내란을 알고도 그랬다면은 당신이 내란 공범 아니냐 하는 언어도단 뒤집어 씌우기 논리 모순에 그 발언을 빙자한 조롱을 듣고 대단히 경악했습니다. 상식 수준을 넘는 어떤 정상적인 법적 판단이나 사고가 결여돼 있구나, 어떤 맥락을 다 놓친 뒤집어 씌우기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행을 유도하고 국정감사 활동을 방해해 놓고서 마치 위원장이 독단을 해서 이 법제사법위원회를 독재적으로 운영해서 파행이 됐다는 식으로 또 밖에 나가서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서 사실 왜곡을 어제도 했었고 또 오늘도 하는 것입니다. 사실 법제사법위원회는 현장 국감을 아마 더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도 정상적으로 관행은 정상적이라기보다 관행은 아마도 군사법원에 나가서 하는 경우가 더 많았을 것입니다. 또 어제 대법원도 그 현장 국감이 예외적이고 이례적이고 대법원을 침탈하거나 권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대법원으로 출장 나가서 감사를 하는 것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태 자체가 내란을 수습하기 위한 그런 이 국정감사 활동이 훨씬 비중이 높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국회로 오시게 해서 국정감사 활동을 하는 쪽이 더 낫다는 위원님들의 고견을 받아들여서 제가 이 국회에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비감기관으로 이 협조를 해주신 우리 장관님이나 군사법원 관계자 또 증인 참고인으로 와주신 여러분께는 국회 이런 모습을 불편한 모습을 보이게 돼서 대단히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것으로 오늘의 회의는 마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니면 뭐 의원님들께서 더 질의를 하시겠습니까? 그냥 마칠까요? 네. 네, 그렇게 하시죠. 네.
장관님, 아까 제가 방산산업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이 크게 키운다라고 했는데 사실 다른 게 아니라 이게 걱정이 돼서 그랬습니다. 윤 정부가 들어서서 군사기밀 유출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었고 이것이 대한민국이 어렵게 투자해서 방위산업을 키웠는데 그 기밀이 다 유출돼 나가면 손실이 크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그런 차원에서 방첩사를 개혁한다라는 것이 큰 의미가 있는 게 이번에 개혁을 하실 때 사실 군이라는 조직이 다 같은 학교 출신들이 많고 위계가 강하지만 그래서 서로 감싸주지만 저는 내란에 가담했던 세력들은 확실하게 척결을 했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나쁜 일을 한 번 하는 것은 어렵지만 한 번 했던 사람이 두 번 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내란에 가담했던 사람이 다시 또 이 군사기밀 유출이나 이런 걸 통해서 자신의 사익을 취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 상황을 보지 않으셨습니까? 전혀 반성이 없는 상황들. 그리고 국민의힘이 그 내란 세력이 정부 부처에 남아있는 걸 비호하는 이유는 결국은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재부의 문제도 얘기했지만 우리 최상목 그 차관이나 최상목 부총리하고 그 측근들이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에 기여했다가 탄핵이 되니까 해외로 도피했다가 다시 와서 윤 정부에서 국정농단을 하고 다시 또 탄핵이 되니까 해외로 또 도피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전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저는 물론 장관님께서 아끼는 부하들이고 다 잘 살펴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게 도려낼 건 도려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저는 원주에서 자라서 군사도시였고 군인들의 고충을 잘 압니다. 오지마을로 가족들 데리고 다니면 가족 전체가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는데요. 그 사이에 윤 정부가 제대로 안 한 게 있더라고요. 군인들의 복지 환경들, 예를 들면 오래된 군인 아파트 개선이나 이런 거는 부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산 편성을 안 해서 미루고 해요. 어찌 보면 내란에 가담했던 세력은 단호하게 도려내되 그런데 충실하지 않았던, 만약에 군이 다 거기 동의했으면 대한민국이 망가졌겠지만 충실하게 부대를 지키고 계엄에 참여하지 않은 참 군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군인들에게 기회를 주고 복리를 개선하는 쪽에 장관님께서 확실하게 해주시고 방첩사 완전히 바꿔서 대한민국의 방산산업을 지킬 수 있는 진정한 그 보안 안전의 최고의 부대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국민의 요청사항, 의원님들의 강력한 그 의지를 반영해서 방첩사를 반드시 개혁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복지와 급여 체계를 말씀하셨는데 이제 더 이상 이 문제는 미룰 문제가 아닙니다. 따라서 의원님들께서도 우리 초급 간부, 영관급 간부, 또 장성단 할 것 없이 여러 가지 복지와 이 체계, 급여 체계를 일반 중견기업 이상으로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그런 힘을 같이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서영교 의원님 질의하실 거죠? 네, 서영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저도 위원장을 해보았지만 저는 행안위원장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문재인 정부 때였는데 야당이 참 많이 협조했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예의 있게.
한두 개만.
그런데 제가 아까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우리 최혁진의원 말씀으로 추미애 위원장님 바로 앞에서 병원은 가봤냐? 정신 차려라. 귀 먹었냐? 학교 안 다녔냐? 이게 추미애 위원장님 앞에서 탁탁 던지는 곽규택 의원의 발언이었다는 거 아닙니까? 어젠가요? 그젠가는 뭐 꿀리는 거 있냐? 그래서 저희가 속기록에 확인했잖아요. 추미애 위원장님 앞에다 두고 뭐 꿀리는 거 있냐? 그리고 어디서 건방지게 라고 하는 표현을 하는데 곽규택 의원 나이 어립니다. 저는 위원장이 진행하고 있거나 들어야 하는데 계속 그런 발언을 했다는 거, 혼자서 계속 그런 걸 듣고 있었다는 거 너무 충격적입니다. 저희도 간혹 들리고 속기록에도 나와 있고 하지만 우리 박지원 대표님한테도 부인은 뭐하냐? 부인은 뭐하시냐? 뭐 이렇게 해갖고 사모님 돌아가셨는데 그런 말 칙칙 내뱉고 던졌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반말하고 저한테도 마찬가지였죠. 이거 꼭 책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국민들께서